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최근에 아주 시장이 좀 무너지고 나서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 자체들이 가격 괜찮다라고 느끼신 차량 꽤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요, 또 한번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즘 제가 다른 거 말씀 안 드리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19년식 싼타페 TM 국민 SUV 차량이죠. 1,000만 원 후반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요 가격은 처음일 겁니다. 싼타페 TM을 1,000만 원 후반대 공개해 드린다. 요런 차 없었을 겁니다. 자, 신형 싼타페 TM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내를 대표하는 SUV죠. 싼타페. 싼타페란 SUV의 명칭은 오랜 기간 동안 판매를 해왔는데요. CM, DM, TM 쭉 나오면서 지금 TM 모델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아무래도 이 DM으로 TM 넘어오면서 또 한 번 역대급 인기 판매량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모델이고요. 아무래도 TM을 지금 알아보셨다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금액대가 조금 괜찮다 하는 것도 2천만 원 중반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은 더할 나위 없이 그냥 1,000만 원 후반대 가격대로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시기니까 또 이런 좋은 가격에 드릴 수 있는 차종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자꾸 <laughs> 말씀드리네요. 죄송합니다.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8년 4월에 등록한 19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91,000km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 성상 양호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싼타페 TM이고요. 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적으로요, 내비게이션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스타일 패키지 1 추가를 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00만 원 후반대 준비를 했고요. 유일한 가격입니다. 신차 출고는 장기 렌트로 출고한 이력이 있다는 점 고지를 드리면서 19년식 싼타페 TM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구형 싼타페가 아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최신형 모델 싼타페 TM 보고 계십니다. 자, 외관의 색상은요, 이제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오늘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옵션도 주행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내비게이션 스타일 패키지 1 이렇게 들어가면 휠이 좀 개선이 될 거고요. 외관의 디테일링을 좀 더 업그레이드되는 옵션까지 추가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이 차량은 정말 국민 SUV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도 되고요. 아무래도 GM과 소렌토 쪽에서는 소렌토 쪽이 좀 더 월등했다라고 하면 TM, MQ4, 소렌토 비교를 해봤을 때는 어떤 게 좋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실 연령대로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소렌토는 확실히 좀 젊으신 분들, 한 30대, 그리고 한 40대에서부터는 거의 대부분 다 싼타페로 가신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헤드라이트 쪽이 상단에 이제 데이라이트가 들어가고 아래쪽에 안개등 모습이 아주 크게 큼지막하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측면으로 보시면 TM 모델들 참 좋아들 하십니다. 왜냐면 사실 요즘에는 이 한 가정에도 차가 한 대인 경우는 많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두 대, 많으면 뭐 세 대까지 있으신 분도 계시는데 자녀가 좀 크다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이제 맞추시죠. 승용차 하나, SUV 하나. 예, 그런 식으로 맞추시는데 SUV를 애매하게 뭐 중형급수로 갈 거냐 아니면 준대형급수로 갈 거냐 이렇게 많이 좀 보실 텐데, 아무래도 그냥 패밀리 SUV를 딱 하나 놓고 승용차를 하나 이게 뭐 중형급수로 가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왜? SUV의 특장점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실내 공간, 좀 넓은 차, 활용도 좋은 차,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구매들을 하시기 때문에 싼타페 소렌토가 그 중에서 가장 판매율이 높은 이유기도 합니다. 자, 실내에 이제 실내 시트 상태 아주 관리 깔끔하게 하셨고요. 실내는 검정색 블랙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도 이 2열이 이 뒤쪽으로 거의 한 45도 정도까지 좀 폴딩이 되기 때문에 2열에도 공간이 확보가 아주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시트 헤드 쪽에는 이렇게 디자인도 약간 좀 고급스럽게 적용을 해 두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또 겨울철이기 때문에 자, 휠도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휠 기스도 없이 뒤쪽에 타이어 잔량은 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준비한 차량의 등급 자체는 딱 중간 등급에 필요한 옵션이 딱 들어간 모델입니다. 옵션이 뭐 정말 많이 들어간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렴 19년식입니다. 18년 등록 모델이죠. 9만 킬로 주행한 완모의 싼타페, 오늘 준비한 금액 여러분들께 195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아마 다른 곳, 뭐 엔카나 여러 각종 사이트 가서 보시면은요, 금액대가 약 한 2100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아무렴 왜 너네 싸게 팔어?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저의 또 재량, 저의 능력 아닐까 싶습니다. 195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보여주시면 뒤쪽에 트렁크 공간 아주 넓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5인승 모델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공구함 그리고 뭐 우산까지도 아래쪽에 준비를 해 두셨네요. 자, 싼타페 TM을 1950만 원에 나왔습니다. 야, 연식 프로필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아무렴 이 등급에도 옵션도 좋네요. 뭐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다 들어가고 뭐 크루즈 기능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뭐 하이패스 기능 다 있고 블랙박스. 뭐 실내 상태는 정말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 버튼 전동 접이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부터 VDC 기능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도 역시 신형이라 다릅니다. 신형 핸들. 우측에 크루즈 기능, 왼쪽에 이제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상단에 블랙박스, 자, 그리고 블루링크 하이패스 기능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도 좋게 나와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갈 거고요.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전방 센서, ISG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네 가지로 세팅해서 운행을 즐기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19년식 9만 킬로 싼타페 TM입니다. 1950, 과연 역대급 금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싼타페 TM이고요. 금액은 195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금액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썸타 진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어디서도 보지 못하셨을 가격으로 제가 한번 놀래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키식스, 다들 좋아하시죠? 명품 엔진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528i 모델 준비를 했고요. 528i F바디로 준비를 했는데요. 500만 원이라는 금액대, 500만 원이라는 금액대인데, 자, 금액 오픈할게요. 질질 끈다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590만 원에 오늘은 가져가실 수 있는 528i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어떨지 기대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528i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옆에 보이는 BMW의 5시리즈 라인업에서 528i고요. 게다가 528i 라인업 중에서 실키6 명품 엔진 탑재되어 있는 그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가져가실 수 있는 금액은 590만 원이고요. 아마 요 F바디를 500만 원대 나왔다는 건 와, 처음 보는 가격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차량이 어떻게 500만 원대 나왔는지, 자, 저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실 건데요. 자, 먼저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2010년 5월에 등록을 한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23만 3천 킬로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하체에 누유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누유가 있었었겠죠. 하지만 지금 누유 작업 깔끔하게 완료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BMW의 528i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자, 23만 킬로입니다. 여러분들 23만 킬로는 유지 중에 있고요. 20만 킬로가 넘으면 여러분들께 걱정하시는 부분, 일단 누유 부분 직접 오고 보셔서 확인을 하셔도 됩니다. 누유 일체 없는 차량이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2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좀 고려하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 차주님께서 지금 운행을 하시면서 소모품, 각종 오일류들 가는데 한 150만 원 정도 썼고요. 입고 전에 문제되는 부분들도 지금 한 150만 원 정도 현재 들여가지고 싹 수리를 해둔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500만 원대 이 차량 가져가셔가지고 운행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528i. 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모델은 F바디입니다. 구형 모델이 아니고요. F바디 590. 아무렴 정말 오늘 착한 금액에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전면 모습 보여주시면 완전 무사고에 지금 보시는 차량 528i고요. 외관 바디는 이제 sleek silver 색상인데, sleek silver의 사실 장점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것들은 연식이 좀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외관의 현재 관리 상태가 정말 퍼펙트하다는 게 정말 장점입니다. 물론 은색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렴 지금 일단 가격대가 말도 안 되는 금액 약 500만 원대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컬러 큰 의미 없다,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헤드라이트가 좀 더러울 법만도 한데요. 헤드라이트 양쪽 외관 관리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기본 순정 LED, 전방 센서, 아주 안개등 다 위치하고 있고요. 본네트를 지금 이게 햇빛이 빛이 발하는데 돌빵이나 이런 것들 좀 있어야 되거든요. 스톤 칩이 없어요. 정말 깔끔한 차량이라고 한 번 더 고지를 드리고요.
자, 앞쪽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교환 주기는 왔네요. 잔량 한 20% 정도 남아있네요. 휠 상태는 휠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자, top에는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한번 보여주시면 실내는 블랙 검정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528i 사실 이게 3000cc 엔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 중에서 이 실키6 엔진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차량의 승차감, 정숙성 정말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528i 모델 많이 알아들 보고 계실 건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역대급 가격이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단돈 590. 사실 이 정도 금액대면요, 하체에 좀 누유도 좀 있고, 오일도 싹 다 갈아놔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정상적인 금액대잖아요. 아무렴. 하지만 <laughs> 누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깔끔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을 놓고 본다라고 하시면 사실 금액 가져가서 내가 좀 뭐 물론 뭐 뜯어보면야 당연히 뭐 소분 더 갈 건 있겠죠. 하지만 요 정도 금액대 요 정도 컨디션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정말 정말 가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뒷좌석에 이렇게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코일 매트 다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자, 뒤쪽에는 타이어를 또 피렐리 타이어로 적용을 해 두셨어요. 아무래도 이 528i는 후륜구동 타입이기 때문에 뒤쪽에 바퀴 컨디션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뒤쪽에는 아주 피렐리 고급 타이어까지도 장착을 해둔 모습이고요. 트레드는 거의 뭐 신품에 가깝습니다. 자, 528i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꾸 제가 말씀을 드리네요. 어떤 부분을? 가격을요. 자, 590만 원이라는 거죠. 사실 아마 지금 전산에 걸려있는 요 정도 금액 나올 수가 없고요. 제가 650만 원 정도에 지금 이렇게 전산에 올려놓고 판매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아마 동급 대비 그 금액도 최저 금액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제가 한 60만 원 정도 더 뺀 거죠. <laughs> 자, 트렁크 관리 상태 보여주시면 트렁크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제가 요즘 시기에는 딱 한 가지 포기한 게 있어요. 뭐냐면 거의 저희의 이익 부분, 마진 부분을 많이 포기하고 진행을 합니다. 왜냐면 시장이 좋을 때야 사실 어떤 시기에는 정말 손님들이 많고 막 여름철에 성수기 시즌에는 와 정말 장사 잘 된다 이런 느낌도 받았던 시기도 있었고요. 하지만 요즘은 그냥 딱 놓고 느낌 보면 아실 거예요. 중고차, 부동산, 폭락 사태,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요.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또 경쟁력을 갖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수원 도이치 오시면 또 썸타다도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요. 아무튼 528i 모델 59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고요. 일단 첫 번째로 정말 조용하다는 거, 이 차종이 23만 킬로를 뛰었나 싶을 정도로 엔진 지금 소음 상태가 정말 조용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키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보시네. 네. 차키 커버까지 해서 두 개 다 아주 예쁘죠. 오, 차키 커버가 갖고 싶을 정도로 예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메모리 기능 1단, 2단 들어갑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전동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관리 상태도 깔끔하고 왼쪽엔 크루즈 기능, 우측에는 볼륨 버튼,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Auto light 포함해서 HUD 헤드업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도 이렇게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요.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후방 카메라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CD 플레이어, 그리고 버튼식 스마트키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에어컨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VDC 기능서부터 전방 센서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10년식 F바디 528 오늘 함께 했고요. 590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528i 모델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가 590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또 이제 제 외부 주차장 나와 있는데 여기 나온 이유는 있겠죠. 여러분들께 요즘에는 정시세 드리는 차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께는 사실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시기라고 제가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이 매입은 한 500만 원 정도 잡아가지고 소매 시세가 한 600, 650만 원 정도에 팔려고 가져왔던 차량인데 아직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그냥 그래서 파격 할인, 뭐 이벤트가라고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16년식 쉐보레 크루즈 준비했거든요. 450만 원에 드릴 겁니다. 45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16년식 크루즈 LTZ 등급으로 옵션도 최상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런 차 놓치지 마시고요. 크루즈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쉐보레 어메이징한 크루즈 차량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준중형급 차량 중에서 아반떼 크루즈, 사실 더할 나위 없이 인기 괜찮은 차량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연식 16년식을요, 무려 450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 찬스 아닌 기회이기 때문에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자, 차량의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5년 12월에 등록한 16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딱 14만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 양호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뒤쪽에 트렁크 하나 교환, 리어 패널은 판금 이렇게 적용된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의 어메이징 크루즈 1.4 터보 LTZ. 등급도 최상의 등급이죠. 자, 약 2,200만 원대 출고했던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 여러분들 450만 원입니다. 450만 원에 가져가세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650만 원까지 이렇게 팔려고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금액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어메이징 크루즈 이렇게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화이트 색상의 외관 top에는 썬루프도 적용된 LTZ의 어메이징 크루즈입니다. 준중형급 차량 알아보고 계셨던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아반떼 MD, 아반떼 AD 이런 차량들은 차가 좋긴 한데 중고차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비쌉니다. 그래서 16년식 차량을 가지고 요 450만 원이라는 금액을 어떤 차량 중형급 차량 비교를 해봐도 나올 수 없는 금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즐기시다가 2, 3년 정도 타시다가 판매를 하셔도 정말 손해보지 않는, 어떻게 보면 돈 벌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한 번 더 고지를 드리고요. 외관에는 이렇게 어메이징이기 때문에 전면부 개선된 그릴, 라이트 부분, 아래쪽에 안개등도 크롬이 좀 들어가면서 외관에 좀 스타일리시함을 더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휠도 보여주시면 이제 이렇게 아예 깡통휠 아니죠. LTZ 등급에 들어가는 휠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잔량은 30-40% 정도 남아 있고요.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지만 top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기본적으로 가죽 시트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준형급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뒤쪽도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타이어 잔량 봐드리면 뒤쪽에도 한 40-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크루즈 LTZ입니다. 1.4 터보기 때문에 차량 출력적인 부분에서도 이 답답함 없이 차량 잘 나가고요.
연간 세금에서도 점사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자동차세 부분은 정말 부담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뭐 트렁크 하나, 요 아래쪽에 판금 하나 적용이 됐기 때문에 운행상 전혀 지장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 한 번 더 고지를 드리면서, 자, 요즘 시기에 이렇게 500만 원짜리 차량이 시세보다 약 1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나왔다라는 거, 그게 또 중요한 거고요. 사실 이 차량은 구매를 해 가셨다가 내년에 다른 분에게 판매해도 가격이 올랐을 수가 있습니다. 500만 원에 팔 수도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냥 내가 지금 부담 없는 선에서 차량 준준형급 세단 고민하고 계셨다 하셨던 분들은 그냥 가져가셔도 충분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한 번 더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고요. 일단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는 수동 시트입니다. 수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 왼쪽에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요. 핸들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 왼쪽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우측에는 볼륨하고 블루투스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가죽 시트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갑니다. 자, 후방 카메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열선 시트, 에어컨, 오토 에어컨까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엔진 스타트 버튼도 버튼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16년식 준준형급 세단 450 크루즈 LTZ. 자, 더 이상 요만한 차 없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쉐보레 어메이징 크루즈입니다. 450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요즘에 또 비대면 출고 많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전화 한 통으로 차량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